나무라고 함은 어떠한 것이냐 하면 나무라고 하는 것은 천축의 말이 외다. 한토 일본에서는 귀명이라고 하며 귀명이라고 함은 나의 목숨을 부처에게 바친다고 하는 것이니라. 백미일표어서 어서 천오백구십육 페이지. 나무라고 함은 어떠한 것이냐 하면 나무라고 하는 것은 천축의 말이 외다. 한토 일본에서는 귀명이라고 하며 귀명이라고 함은 나의 목숨을 부처에게 바친다고 하는 것이니라. 백미일표어서 어서 천오백구십육 페이지. 나무라고 함은 어떠한 것이냐 하면 나무라고 하는 것은 천축의 말이 외다. 한토 일본에서는 귀명이라고 하며 귀명이라고 함은 나의 목숨을 부처에게 바친다고 하는 것이니라. 백미일표어서 어서 천오백구십육 페이지.